키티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키티쌤이 그로잉살롱 본점에서 붙임머리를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사람들이 붙임머리에 궁금한 점도 되게 많아가지고 한번 좀 정리할 겸 이렇게 영상 찍어보는 건데, 어, 붙임머리의 일단 딱히랑 이 종류 그리고 차이점이 뭔가요?
일단 요즘에 많이 하는 붙임머리 종류에는 일 밀리미터 슬림 따키랑 그다음에 스킬 따키, 그리고 요즘에 제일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게 엘이디 연장이거든요. 보통 손으로 닦는 걸 일 밀리미터 슬림 따키라고 하고, 스킬 따키 같은 경우에는 손이 아니라 도구를 사용합니다. 코바늘을 사용해서 시술이 들어가고, 엘이디 연장 같은 경우에는 젤 네일 할 때 사용하는 엘이디 램프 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특수한 약제를 이용해 연장을 하게 되는데, 보통은 일 밀리미터 슬림 따키 기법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대부분은 기장 연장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요. 저도 지금 머리가 짧아요. 탈색이랑 염색 시술을 요즘에 많이들 하시다 보니까는 머리가 끊어질 수밖에 없는데, 끊어진 머리에도 붙임머리를 이용하면 자연스럽게 길게 연장을 할 수가 있고, 길이 연장을 길게 저처럼 하지 않는다 하셔도 이 정도로 끊어졌다 해도 여기서 붙임머리를 하게 되면은 다시 길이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기장을 맞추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시고, 또 모발이 얇으시고 숱이 없으신 분들은 숱 증모의 목적으로도 많이들 붙이십니다.
붙임머리가 진짜 종류도 많고 다양해서 이게 뭐가 뭔지 몰랐었는데 이렇게 정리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숏컷 같은 경우도 붙임머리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아,
컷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two block이 쳐져 있는 경우에는 그 아랫부분을 일일이 붙이지는 못해요. 대신에 가장 짧은 부분, 손으로 따을 수 있는 부분에서부터 최대한 커버를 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좋습니다. 우리가 그럼 붙임머리 할 때 리터치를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리터치가 뭐예요?
어, 리터치란 말 그대로 다시 만진다. 그 저희가 손으로 따아놓은 매듭이 머리가 자라면서 같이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손에 걸리게 되고 한 달 반, 두 달 반이 평균 주기거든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 내려오면서 두피에 가해지는 무게가 조금 생기게 돼요. 그래서 두피에 무리도 가게 되고, 어, 고객님들도 불편함을 느끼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 피스를 다시 사용해서 두피까지 다시 끌어올리는 작업을 리터치라고 하는 거예요.
오, 그렇구나. 얼마마다 한 번씩 해줘야 되는 거예요?
리터치의 적정 권장 주기는 한 달 반에서 두 달 반, 최대 세 달까지 권장을 드리는데, 보통은 고객님들마다 불편함을 느끼시는 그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실 때 와주시면 되세요. 조금 빨리 오시는 건 상관없는데 그래도 세 달을 넘기지 않으시는 게 두피 건강에도 제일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네요. 우리가 이제 붙임머리를 처음 딱 했어요. 그러면 보통 이제 세 달 안에 리터치를 한 번씩 해줘야 되는 거네요.
네.
그래야만 이제 지금처럼 긴 머리가 유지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궁금한 건데, 붙임머리 하고 나면 펌이라든지 염색 이런 것도 가능해요?
네, 다 가능합니다. 대신에 펌 염색이 가능한 피스의 종류가 따로 있어요.
오.
너무 저가 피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붙임머리 피스도 견디지도 못하는데 일단 컬이랑 컬러 같은 게 안 나올 거예요. 대신에 아예 까만 머리 피스를 붙이신 분들은 거기서 탈색으로 컬러를 더 밝히는 건 불가능하세요. 근데 어두운 상태에서 더 어둡게, 또는 탈색모 피스를 붙이고 밝게 염색하시고 어둡게 염색하시고 또 다시 그걸 빼는 작업까지도 가능합니다.
와, 너무 좋다.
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붙임머리도 펌이나 염색 가능한데 너무 저가 붙임머리 쓰면 안 되는 거네요.
네, 가능. 네.
아, 그리고 또 요즘에 막 보니까 no tip, 막 U-tip 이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도대체 뭔지 몰라가지고 이게 차이점이 뭐예요?
맞아요. 팁은 말 그대로 팁이 있는 거, no tip은 말 그대로 팁이 없는 걸 말을 하는데, 붙임머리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붙임머리를 하면 투명한 팁이 붙어있거든요, 피스에. 그 팁의 유무로 결정이 나는 거고, U-tip 같은 경우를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데, 일단 no tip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가볍고 숱이 많아요. 붕붕 뜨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정수리 쪽이 많이 빈약하신 분들, 숱이 많이 없으셔서 숏컷 붙임머리 같은 경우에는 좀 두피의 꼭대기까지 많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는 팁이 비추는 게 싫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no tip 붙임머리를 사용하시면 좋고, 보통은 U-tip을 많이 사용하십니다. 왜냐면 단가가 차이가 조금 나기 때문에 no tip이 훨씬 비싸요.
그래서 이게 노팁이나 유팁이나 이렇게 정하는 거네요.
네.
상황에 맞게 쓰는 게 중요하다.
맞아요. 모발이 얇으시고 숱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no tip을 사용해주시면 훨씬 만족스럽게 연장을 하실 수 있고, 숱 증모도 훨씬 만족스럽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걱정하는 게 뭐냐면 고객님들이 붙임머리를 하고 났을 때 관리가 어렵다, 그리고 샴푸하는 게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도 저한테 오셨던 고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다들 붙임머리 관리하는 게 무서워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오셨다고 하시는데, 제가 그걸 항상 말씀해드리는 게 붙임머리 관리 진짜 어려운 거 하나도 없다고 말씀해드리거든요.
음, 맞아요.
진짜 딱 하나, 머리만 잘 말려주면 돼요, 붙임머리는. 붙임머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손으로 하나하나 고무줄로 다 닦는 작업이기 때문에 머리를 안 말려주게 되면 이 안에 물기 때문에 고무줄이 불어서 이 매듭이 풀리게 돼 있어요.
아, 어.
그래서 유지력 저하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머리를 잘 말려달라고 하는 거고, 머리를 잘 말려주시기만 한다면 붙임머리를 관리하시는데 따로 어려우신 건 없으세요. 샴푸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붙임머리 하면 무조건 서서 감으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슬림하게 닦기 때문에 엉키지 않도록 닦아드리거든요. 근데 대신에 일주일 정도는 붙임머리 하신 후에 서서 머리를 감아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엎드려서 감아주셔도 무관하세요.
이게 신뢰가 가는 게 지금 키티쌤도 붙임머리 지금 한 거잖아요.
네, 안 어려워요, 진짜로.
아,
물론 처음에는 머리가 짧았던 머리가 길어지면은 머리숱도 너무 많아지고 머리 말리는데 오래 걸려서 힘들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머리 말리는 거 말고 진짜 관리하실 게 없어요, 진짜로.
어, 너무 좋습니다. 펌하고 나서도 붙임머리가 혹시 가능한가 이걸 물어보시더라고요.
펌을 하고 나서도 붙임머리가 가능하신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펌을 한 상태에서 웨이브 피스를 사용해서 붙임머리를 들어가는 건데, 웨이브 피스란 말 그대로 저희 피스는 원래 이렇게 생머리로 나오거든요. 웨이브 피스는 웨이브 져서 나와요. 펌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생머리 피스를 붙이면 머리가 따로 놀아서 이상하거든요. 근데 웨이브 피스를 붙여주면 머리가 같이 놀고 같이 어울려져서 연장이 되고, 일반 펌이랑 똑같이 머리 감고 나서 말리면서 돌려주면 이게 똑같이 웨이브가 나오는 피스거든요.
와,
그래서 생머리가 안 어울린다, 난 볼륨감 있는 머리가 좋다, 그래서 펌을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웨이브 피스를 붙여주시면 되시고, 아니면은 나는 펌을 한 상태긴 한데 생머리를 붙여서 웨이브도 하고 생머리도 하고 다양하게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직을 통해서 펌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머리로 연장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 좋다. 내가 펌 막 손질하기 귀찮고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맞아요.
어, 그럼 웨이브 피스를 아예 그냥 붙여버리면 손질이 되게 편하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좀 귀찮음이 많고 관리하는 게 어렵다, 난 드라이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웨이브 피스 많이들 붙이세요.
오, 좋습니다. 이게 다 되는구나. 어, 안 되는 게 없네요.
네.
그리고 붙임머리 시술하고 나서 손님들이 또 걱정하는 게 뭐냐면 숱을 많이 치잖아요.
근데 이게 조금 한 가지 오해가 있는 게, 숱을 많이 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 붙임머리 시술 시에 고객님이 저 숱 진짜 많이 쳐주세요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붙임머리 시술할 때 숱을 최소한만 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디자이너의 역량이기 때문에 다른 샵에 갔는데 그 선생님의 스타일이 숱을 엄청 많이 치시는 수-, 스타일이다 그러면 어쩔 수가 없는 거고 미리 따로 말씀을 드려야 하는 거고, 보통은 숱을 최소한으로만 치고, 이게 머리를 기르기 위해서 하는 시술이잖아요, 붙임머리가. 최소한으로만 숱을 치게 되어 있어요.
키티쌤도 그럼 시술할 때 고객님들 숱을 많이 안 치는 편이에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nape 부분, 티 많이 나는 부분이랑 중간중간 자연스럽게 연결될 정도로만 숱 쳐드리고, 윗머리 같은 부분은 붙이고 머리를 한번 매직기로 펴보고 최소한으로만 쳐드리고 있어요.
음, 다음에 한번 붙임머리 하는 과정도 한번 찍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얇은 머리에 붙임머리를 하게 되면 머리가 많이 빠질 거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음.
그게 진짜 그런가요?
붙임머리를 하게 되면 머리가 많이 빠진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런 오해가 많아요, 되게.
맞아요.
사실 이거는 붙임머리 때문에 머리가 빠지는 게 아니라 붙임머리를 하게 되면 저희가 고무줄로 묶잖아요. 뭐 우리 머리는 하루에도 몇백 가닥씩 빠지는 게 머리인데 저희가 그걸 묶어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거를 할 때 묶여있던, 빠져나가야 됐던 머리카락들이 한 번에 빠져나가기 때문에 머리가 많이 빠진다고 느끼시는 거고, 붙임머리를 한다고 해서 머리가 빠지진 않아요. 대신 무리한 시술, 한 가닥에 머리 매듭 하나에 한 가닥만 매달아야 되는데 세 개, 네 개씩 무리하게 달아놓는 경우, 또는 고객님 두피가 예민하신데 그것을 고려하지 않고 섹션을 너무 크게 잡았다던가 또 너무 작게 잡았다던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두피에 무리가 갈 수도 있어요. 잘못된 시술을 하면 물론 붙임머리로 인해 두피 건강이 조금 나빠질 수도 있지만 올바른 시술을 하게 된다면 그런 걱정은 안 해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어, 신뢰가 갑니다. 어, 공부를 진짜 많이 하셨네요.
네. 네.
어, 이렇게 오늘 굉장히 질문을 많이 했었는데 너무 꼼꼼하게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붙임머리 하고 싶으신 분 있으면 이 영상만 딱 보면 정리가 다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붙임머리 할 일 있으면 꼭 저희 그로잉살롱 본점에 키티쌤한테 꼭 머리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붙임머리 하는 과정이나 이렇게 보여주시면 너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